경주리 팔백 미터 금요경마 제주의 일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출발 선두 바깥쪽 오 번 불생불사가 빠른 출발로 선행에 나섭니다. 안쪽 이 번 신통방통, 인코스에서는 일 번 매직타임이 맞서 있고 오 번, 일 번, 이 번 그들 외곽으로 구 번 폭풍비와 안쪽 육 번 원중원이 선입권에 가담했습니다. 선두 바깥쪽 이 번 한영민 기세 신통방통, 안쪽에서 일 번 매직타임 반마신차, 삼 위권 싸움 오 번 불생불사 바깥쪽 구 번 폭풍비가 맞서 있고 중위권 안쪽 사 번 소라성과 바깥쪽 육 번 원중원, 하위권에 칠 번, 팔 번, 삼 번 세 마리가 맞붙어 있습니다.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입니다. 바깥쪽 이 번 신통방통, 안쪽에서는 일 번 매직타임이 근석에 이 위권 처진 가운데 바깥쪽 구 번 폭풍비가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습니다. 이번 경주 관심마 십마인 구 번 폭풍비가 근석에 이 위권에서 이 위권에서 선두권까지 도약해 나서기 시작합니다. 선두를 위협하는 바깥쪽 구 번 폭풍비, 안쪽 이 번 신통방통을 넘어서면서 종반 역전승. 구 번 폭풍비가 선두에, 안쪽 이 번 신통방통 이 위권 밀려있고 삼 위는 일 번 매직타임, 안쪽에서 육 번 사 번 등의 격차를 좁힙니다. 선두 구 번 폭풍비, 구 번, 이 번, 일 번, 구 번, 일 번, 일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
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제 일 경주 시작됐습니다. 천이백 미터 열두 마리 세 살짜리 암말들의 경주가 시작됩니다. 팔 번 선라이트 데뷔전을 치르고 있습니다. 다소 뒤쪽에서 출발하는 초반입니다. 가장 앞서 있는 말은 역시 데뷔전을 치르고 있는 오 판타스틱 다나카 기수와 함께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말입니다. 가장 바깥쪽에서 앞서 있는 현재 안쪽에는 삼 번 브리도 미라클 유광희 기수와 함께 선두를 뒤쫓고 그 뒤에는 사 번 퀸즈 드래곤과 유현명 기수 그리고 칠 번 투투퍼포가 다실바 기수와 바깥쪽에서 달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일, 이, 삼, 사 위 줄을 세우고 달리면서 현재 곡선주로 중반 지점입니다. 십일 번 오 판타스틱이 여전히 선두입니다. 그 뒤를 따르는 삼 번 브리도 미라클 그리고 사 번 퀸즈 드래곤과 칠 번 투투퍼포, 오 위권에는 이 번 성실시대와 오 번 퀸레이스입니다. 이제 마지막 코너 지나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직선주로 선두 싸움 두 마리 벌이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 삼 번 브리도 미라클 살짝 앞서 있습니다. 유광희 기수와 브리도 미라클 이번 경주 두 번째입니다. 안쪽에는 십일 번 오 판타스틱 삼백 미터 남았습니다. 여전히 브리도 미라클이 앞서 있는 가운데 안쪽에서는 오 판타스틱과 그리고 구 번 서기초원, 이 번 성실시대 안쪽에 가운데에서 오 번 퀸레이스가 파고들었습니다. 일 번 미주리 챔프와 바깥쪽에 사 번 퀸즈 드래곤도 따라가고 있습니다. 백 미터 남았습니다. 브리도 미라클, 삼 번 브리도 미라클 유광희 기수와 계속해서 선두. 하지만 바깥쪽에서 일 번 미주리 챔프가 달려옵니다. 미주리 챔프와 브리도 미라클 각축전 벌이면서 들어왔고 서기초원이 그 뒤를 따랐습니다.
경주리 구백 미터 금요경마 제주의 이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주변 선두 가장 외곽으로 십 번 태흥전사가 빠른 출발, 안쪽 칠 번 웅진영웅과 인코스 이 번 강철바람과 함께 십 번, 칠 번, 이 번 세 마리가 초반 선두권 형성했습니다. 외곽으로 구 번 캡틴맨과 안쪽 오 번 대명이 근소하게 선입권 전개에 나오고 있고 하위권에 육 번, 팔 번, 삼 번 세 마리가 맞붙어 있습니다. 삼 코너 곡선 안쪽 이 번 강철바람과 바깥쪽 칠 번 웅진영웅 근소하게 두 마리가 앞선 가운데 사마신차 앞서면서 삼 위권 안쪽 십 번 태흥전사, 바로 뒤편 오 번 나유나유세 대명이 근소하게 사 위권 유지한 채 바로 뒤편 구 번 캡틴맨과 격차 삼마신차 벌어집니다. 선두 이 번 광명여신과 바깥쪽 칠 번 웅진영웅이 먼저 앞서면서 이 번, 칠 번, 십 번, 오 번 순으로 직선주 승부에 나섭니다. 이 번 강철바람과 박성광 기수, 바깥쪽 칠 번 웅진영웅이 근소하게 반마신차 앞선 가운데 다시 한번 안쪽에서 이 번 강철바람이 이 위권 밀려있고 삼 위권에 오 번 대명과 바깥쪽 일 번 광명여신이 맞서 있습니다. 이 위권에 세 마리가 뭉친 가운데 선두는 칠 번 웅진영웅이 굳히게 나섰고 다시 한번 바깥쪽 오 번 대명이 힘을 내고 있습니다. 이번 경주 관심마 바깥쪽 일 번 광명여신과 안쪽 오 번 대명, 오 번, 일 번, 칠 번 세 마리 접전입니다. 바깥쪽 오 번 나인익세 대명과 안쪽 칠 번 웅진영웅, 칠 번, 오 번, 일 번, 칠 번, 오 번, 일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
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제 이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육 등급 열두 마리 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바깥쪽에 위치한 십일 번 선제 다실바 기수와 함께 앞서 나오고 안쪽에서 이 번 스투카도 빠르게 앞서는 초반입니다. 이 번 스투카와 이현종 기수, 그리고 옆에 팔 번 더 노미네이트 최시대 기수와 따라가고 그 가운데를 노리고 있는 사 번 광풍스타 다나카 기수와 함께 달리고 있습니다. 바로 옆에는 삼 번 플레이어업이 전진구 기수와 붙었습니다. 안쪽 인코스의 오 번 로이로이가 김혜선 기수와 바깥쪽에 십일 번 선제, 그리고 십이 번 글로리 선샤인까지 그 뒤를 구 번 밀크스타가 따르고 일 번 스피드보이 안쪽에 붙어 있습니다. 첫 번째 코너 지나서 곡선주로 지나고 있습니다. 이 번 스투카 그리고 팔 번 더 노미네이트, 이렇게 두 마리가 선두로 달리고 있습니다. 삼 위권 오 번 로이로이가 김혜선 기수 앞선 두 마리 쫓아가는 가운데 그 뒤에는 세 마리가 함께 뭉쳐서 따라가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 십이 번 글로리 선샤인, 안쪽에 십일 번 선제, 그리고 사 번 광풍스타까지 로이로이 따라가는 가운데 그 앞에 두 마리 선두 유지한 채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이 번 스투카 그리고 팔 번 더 노미네이트, 더 노미네이트와 스투카 두 마리가 선두 싸움 벌이면서 직선주로 달리고 있습니다. 삼백 미터 남았습니다. 바깥쪽에 더 노미네이트 최시대 기수, 안쪽에 이 번 스투카와 이현종 기수입니다. 처음으로 호흡을 맞춰보고 있는 이현종 기수와 스투카, 하지만 최시대 기수와 호흡 맞추고 달리고 있는 더 노미네이트가 살짝 앞서 있는 모습. 바깥쪽에서 더 노미네이트 뒤에 따라가는 오 번 로이로이입니다. 그 뒤에는 십일 번 선제가 따라가고 있습니다. 단독 선두 조금씩 앞서기 시작합니다. 팔 번 더 노미네이트 최시대 기수와 가장 빠르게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이어서 오 번 로이로이 그리고 이 번 스투카가 따라 들어왔습니다.
경주거리 구백 미터 제주 금요경마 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에 칠 번 오라동과 십 번 독차지, 그리고 안쪽에서는 삼 번 지리산이 초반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 있는 십 번 독차지가 선두 이끌고 있고 그 뒤쪽 칠 번 오라동, 삼 번 지리산이 이 위 싸움을 펼칩니다. 선두는 십 번 독차지가 잡으면서 이 마신, 삼 마신 정도 앞서고 있습니다. 그 뒤쪽 안쪽 삼 번 지리산과 바깥쪽에 있는 칠 번 오라동이 이 위 싸움, 안쪽 치고 나오는 삼 번 지리산이 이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십 번 독차지와 삼 번 지리산 두 마리가 앞서고 있고 그 뒤쪽 칠 번 오라동이 삼 위까지, 그 뒤에서는 이 번 천억봉과 팔 번 청룡왕자가 사, 오 위로 따라붙습니다. 사 코너 순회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입니다. 십 번 독차지와 삼 번 지리산 싸움에 바깥쪽으로는 칠 번 오라동이 가세를 하고 이 번 천억봉, 팔 번 청룡왕자도 거리를 좁히면서 다섯 마리가 접전을 펼칩니다. 안쪽 십 번이 뒤로 밀리면서 선두는 삼 번 지리산이 잡고 있고 칠 번 오라동이 이 위까지, 그 뒤쪽 이 번 천억봉과 팔 번 청룡왕자가 삼, 사, 이, 삼 바깥쪽 팔 번의 역주가 돋보입니다. 삼 번 지리산이 앞서고 있고 칠 번 오라동이 이 위까지, 안쪽 팔 번 청룡왕자가 따라붙으면서 팔 번과 칠 번, 칠 번과 팔 번은 이 위 싸움을 펼칩니다. 선두는 삼 번 지리산이 잡고 있습니다. 칠 번 이 위까지, 팔 번이 삼 위로 삼 번, 칠 번, 팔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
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삼 경주 국산 육 등급 말들의 천육백 미터 질주가 시작됐습니다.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바깥쪽에서는 십 번 피노파워, 안쪽에서 구 번 여수가디언, 이 중에서 구 번 여수가디언이 박재희 기수와 함께 선행을 모색하고 그 안쪽에 사 번 인디고스트, 그리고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일 번 챔프소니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선행은 일 번 챔프소니가 가져왔습니다. 일 번 챔프소니, 그 뒤쪽에서는 사 번 인디고스트, 바깥쪽에서 구 번 여수가디언이 삼 위로 따라가고 삼 번 닥터카라가 사 위입니다. 그 뒷선에서는 팔 번 도로시킨. 선두는 계속해서 일 번 챔프소니가 버텨내고 있습니다. 직전 경주는 삼 위를 기록했던 일 번 챔프소니, 뒷직선주로 종반을 향해 가는 지금 일 번 챔프소니가 경주를 이끌고 이 위권엔 세 마리 말들이 모습 보입니다. 안쪽 삼 번 닥터카라, 사 번 인디고스트, 바깥쪽 구 번 여수가디언, 그 뒤쪽에서는 십 번 피노파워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이제 삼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경주는 여전히 일 번 챔프소니가 이끌고 있습니다. 일 번 챔프소니, 바깥쪽에서 사 번 인디고스트, 구 번 여수가디언이 두 마리의 위협을 받으면서 이제 곡선주로 종반 사 코너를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. 일 번 챔프소니 그리고 사 번 인디고스트, 그 뒤쪽에서 세 마리 말이 삼 위권을 두고 다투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는 삼 번 닥터카라, 가운데에서는 십 번 피노파워, 그리고 구 번 여수가디언까지 모습 보이고 일 번 챔프소니가 여전히 경주를 이끌면서 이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직선주로 일 번 챔프소니 경주 초반 잡아낸 선행 버텨내고 있지만 바깥쪽에서 사 번 인디고스트의 걸음도 만만치가 않습니다. 안쪽에서는 삼 번 닥터카라까지, 그 바깥쪽 십 번 피노파워까지 이제 선두권 혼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사 번 인디고스트, 서승우 기수와 함께 선두를 뺏어낼 수 있을지, 가장 안쪽에서는 삼 번 닥터카라가 걸음을 내면서 삼 번 닥터카라 이성재 기수와 함께 근소하게 앞서 나오기 시작합니다. 삼 번 닥터카라 그리고 사 번 인디고스트, 바깥쪽에서는 십 번 피노파워의 모습도 보이면서 이제는 십 번 피노파워, 십 번 피노파워 그리고 사 번 인디고스트.
십 번 피노파워.
경주거리 천 미터 금요 제주경마 사경주 출발했습니다. 오 번 백룡의 힘이 한복판에서 초반 앞서고 있고 안쪽으로는 사 번 명품명장이 따라붙고 있고 삼 번 명품 챔프도 안쪽으로 가세합니다. 삼 번 명품 챔프와 사 번 명품명장 두 마리가 앞섭니다. 삼 번, 사 번 두 마리 앞서고 있고 그 뒤쪽에서 오 번 백룡의 힘, 안쪽으로는 이 번 진격의 힘, 육 번 정우질주가 삼, 사, 이 싸움을 펼칩니다. 선두는 삼 번 명품 챔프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사 번은 뒤로 밀렸고 그 뒤쪽에서는 이 번, 육 번, 오 번 세 마리가 삼, 사, 이, 삼, 사 번 명품명장이 바깥쪽으로 치고 나오면서 안쪽에 있는 삼 번 명품 챔프와 다시 선두 싸움을 펼칩니다. 삼 번, 사 번 두 마리 앞서고 있고 이 번 진격의 힘, 육 번 정우질주, 오 번 백룡의 힘이 삼, 사, 이, 삼, 그 뒤쪽에서는 팔 번, 칠 번, 십 번이 따라붙습니다. 결승은 하나 직선주로입니다. 삼 번 명품 챔프와 사 번 명품 명장의 선두 싸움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바깥쪽으로 오 번 백룡의 힘과 뒤쪽 육 번 정우질주가 따라붙고 있고 팔 번 오등동이 안쪽을 파고들기 시작합니다. 팔 번 오등동의 역주도 돋보입니다. 삼 번, 육 번, 사 번, 오 번 네 마리 싸움에 안쪽에는 팔 번까지 다섯 마리가 접전을 펼칩니다. 바깥쪽 육 번 정우질주와 안쪽 팔 번 오등동, 안쪽 팔 번 오등동이 역전에 성공을 하고 육 번 정우질주와 사 번 명품명장, 바깥쪽에는 오 번 백룡의 힘까지 이 위 싸움이 치열합니다. 팔 번, 육 번, 팔 번, 오 번, 육 번, 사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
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사경주 국산 오 등급 말들의 천이백 미터 질주가 시작됐습니다. 모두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삼 번 그레이트 톱 서승훈 기수와 함께 경주 초반 선행을 잡아냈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오 번 텐그레 박재희 기수와 함께 따라가고 그 뒷선에서는 팔 번 식스 히어로, 바깥쪽에서 구 번 곤조하리 이 두 마리가 삼, 사위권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. 그 뒤쪽 안쪽 이 번 서기스타, 바깥쪽에서는 육 번 천수시대, 그 뒤쪽에는 사 번 체스퀸, 일 번 브라운루키, 바깥쪽에서 칠 번 신의 망치까지 모습을 보이면서 이제 곡선주로 중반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. 삼 번 그레이트 톱 서승훈 기수와 함께 계속해서 선행을 버텨내고 있고 바깥쪽에서 오 번 탱그레가 따라오고 있고 그 바깥쪽 구 번 곤조하리도 걸음을 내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직선주로 삼 번 그레이트톱 서승훈 기수와 함께 가장 먼저 진입했습니다. 연승 도전에 나서 있는 삼 번 그레이트톱, 안쪽에서는 팔 번 식스 히어로, 바깥쪽에서는 오 번 탱그레이 두 마리가 위협하고 있지만 삼 번 그레이트톱 선두를 버텨내고 있고 안쪽에서는 팔 번 식스 히어로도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. 삼 번 그레이트톱 오 등급 첫 경주에서도 우승을 차지할 수 있을지, 이때 안쪽에서 팔 번 식스 히어로 최시대 기수와 함께 선행을 뺏어냈습니다. 팔 번 식스 히어로 가장 앞서 달리고 있고 삼 번 그레이트톱을 넘어서는 구 번 곤조하리입니다. 팔 번 식스 히어로, 바깥쪽에서 구 번 건조하리, 그리고 삼 번 그레이트톱까지 팔 번, 구 번, 삼 번 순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
경주의 천 미터 금요경마 제주 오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주말 선두 안쪽에서 일 번 명예론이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. 이 위권 바깥쪽 육 번 삼다킨, 외곽으로 십 번 엘리트 강자가 근소하게 올라서면서 일 번, 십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바깥쪽 십 번 엘리트 강자와 김준호 기수, 안쪽 일 번 명예로운과 함께 두 마리가 선두권 싸움 펼칩니다. 삼 위권 안쪽 육 번 삼다킨 삼마신차 격차 벌어진 채 바깥쪽 사 위는 오 번 청룡여제, 바로 뒤편 칠 번 성공승리를 계속해서 견제하고 있고 하위권에 삼 번, 사 번, 팔 번, 이 번, 구 번 순으로 다섯 마리가 최하위권 형성합니다. 삼 구로 곡선 안쪽 일 번 명예로운 오세 암말, 안득수 기수의 일 번 명예로운과 반마신차, 바깥쪽 십 번 엘리트 강자 변함없이 이 위권에서 안쪽 대각선에서는 육 번 삼다킨이 삼 위권 단독 사 위를 마크하고 있고 바깥쪽 오 번 청룡여제가 바로 뒤편 사 위권에서 움직입니다. 일 번, 십 번, 육 번, 오 번, 사 번, 칠 번 순으로 직선으로 승부에 나섭니다. 십 번 엘리트 강자와 인코스 일 번 명예로운이 맞선 가운데 바깥쪽 육 번 삼다킨, 이번 경주 관심마 육 번 삼다킨이 빠르게 바깥쪽에서 역주를 돋보이고 있습니다. 육 번 삼다킨과 김홍건 기수가 종반 사마신차 앞서 있고 십 번 엘리트 강자가 이 위권 밀린 가운데 삼 위권의 바깥쪽 팔 번 일대 명성이 빠르게 이 위권까지 도약해 나서기 시작합니다. 육 번 삼다킨이 큰 격차 압도적인 승, 육 번 삼다킨과 바깥쪽 팔 번 일대 명성이 이 위로, 육 번, 팔 번, 십 번, 육 번, 팔 번, 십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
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오경주 국산 오 등급 말들의 천사백 미터 질주가 시작됐습니다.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가운데에서 사 번 월드 엔젤캣, 이 번 캉캉 스텝이 두 마리가 선두권 다툼을 펼칩니다. 그 뒷선에서는 안쪽 일 번 하이퍼포스, 가운데에서는 오 번 블랙트리, 바깥쪽에서는 팔 번 석세스 골드가 모습 보이고 그 뒤쪽에는 칠 번 원더풀리지 신윤섭 기수와 함께 따라가고 있습니다. 그 뒤쪽 바깥쪽에서는 십 번 크리솔 히어로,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십 번 크리솔 히어로가 모습 보이고 그 바깥쪽 십일 번 머스킷거리 자리 잡습니다. 그 뒷선에는 육 번 라운더 레전드, 그리고 구 번 승리 깃발까지 모습 보이면서 이제 첫 번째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경주는 이 번 캉캉 스텝이 이끌고 있습니다. 진겸 기수가 기승한 이 번 캉캉 스텝, 바깥쪽에서는 사 번 월드 엔젤캣, 오 번 블랙트리, 바깥쪽 이종훈 마주의 삼백 승을 걸고 달리고 있는 팔 번 석세스 골드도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경주는 이 번 캉캉 스텝이 여전히 이끌고 있습니다. 진겸 기수와 함께 이 번 캉캉 스텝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사 번 월드 엔젤캣 머리차로 쫓아가고 안쪽에서는 일 번 하이퍼포스도 모습 보이면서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직선주로 이 번 캉캉 스텝 진겸 기수와 함께 선두를 버텨내려 하고 있지만 바깥쪽에서는 사 번 월드 엔젤캣, 안쪽에서는 일 번 하이퍼포스, 이 두 마리의 위협이 거셉니다. 그 뒷선에서 안쪽 육 번 라운드 레전드, 바깥쪽에서는 오 번 블랙트리가 모습 보이고 가운데에서는 구 번 승리 깃발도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. 일 번 하이퍼포스 우에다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로 올라서기 위해 애를 쓰고 있습니다만 바깥쪽에서 이 번 캉캉 스텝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. 일 번 하이퍼포스와 이 번 캉캉 스텝, 이 중에서 일 번 하이퍼포스 우에다 기수와 함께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그 뒤에는 이 번 캉캉 스텝이 따랐습니다.
경주의 천 미터 금요경마 제주 육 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선두 안쪽에서 이 번 마마골드, 바깥쪽에서는 팔 번 동쪽샤인, 외곽으로 구 번 소록별, 안쪽 이 번 사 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. 이 번 마마골드가 선두에 나서면서 외곽으로 구 번 소록별이 근소하게 올라서고 있고 다시 한번 안쪽 사 번 역발산이 추격에 나서면서 구 번, 사 번, 일 번 그들을 이 번, 육 번, 오 번 순으로 초반 순위 연결되어 있습니다. 바깥쪽 구 번 전현준 기수의 구 번 소록별과 안쪽에서는 일 번 생각대로가 맞선 가운데 이마신차 격차 벌어진 채 삼 위권 차분하게 사 번 역발산과 바로 뒤편 육 번 황금기가 사 위권, 오 위권 인코스에서는 오 번 황해왕이 계속해서 안쪽 자리를 공략해 들어옵니다. 선두 일 번, 구 번 두 마리가 맞서 있고 이마신차주에서 삼 위권에 두 마리가 뭉쳐 있습니다. 바깥쪽 육 번 황금기 계속해서 인코스 사 번 역발산을 견제해 나가면서 일 번, 구 번, 육 번, 사 번, 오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박성광 기세 일 번 생각대로와 바깥쪽 구 번 소록별이 맞선 가운데 외곽으로 육 번 황금기가 다시 한번 이 위권 도약에 나섭니다. 사 위권에서는 오 번 황해여왕과 바로 뒤편 팔 번 동쪽 샤인도 만만치 않은 걸음, 바깥쪽 육 번 황금기 반마신차, 다시 한번 안쪽에서는 오 번 황해여왕과 인코스 팔 번 동쪽 샤인이 안쪽을 파고들고 있습니다. 종반 세 마리 삼 파전, 바깥쪽 선두 근소하게 육 번 황금기와 안쪽 팔 번 동쪽 샤인이 순식간에 역전승, 팔 번 동쪽 샤인이 선으로 팔 번, 오 번, 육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문현지 기수.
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육 경주 혼합 사 등급 말들의 천육백 미터 질주가 시작됐습니다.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구 번 퀸 오브 드래곤, 바깥쪽에서 십 번 닥터케인, 이 두 마리가 선두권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는 오 번 블랙 질주 최영경 기수와 함께 삼 위로 달리고 그 안쪽 일 번 썬더퓨리, 삼 번 원더풀 큐티 김혜성 기수와 함께 삼 위권 싸움에 동참합니다. 약간의 격차를 두고 칠 번 질주열정 우에다 기수와 함께 따라가고 바깥쪽에서는 십일 번 성실시와 권호찬 기수와 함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 뒷선에서는 가장 안쪽 이 번 오썸 선라이즈, 바깥쪽 사 번 맥스 더 드래곤, 그리고 육 번 하만 봉화산이 모습을 보이면서 뒤직선주로 종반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. 현재 선두는 십 번 닥터 케인입니다. 천육백 미터 첫 도전에 나서 있는 십 번 닥터 케인 진겸 기수와 함께 선행을 잡아냈습니다. 그 뒷선에서 세 마리가 이 위권 다툼을 펼칩니다. 안쪽에서 구 번 퀸 오브 드래곤, 그리고 오 번 블랙 질주, 십일 번 성실시와 안쪽에서는 삼 번 원더풀 큐티도 모습 보입니다. 곡선주로 중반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. 현재까지 십 번 닥터 케인 진겸 기수와 함께 경주 초반 잡은 선행 공격적으로 버텨내면서 격차를 더욱더 벌려내고 있습니다. 그 뒤쪽에서는 구 번 퀸 오브 드래곤, 그리고 바깥쪽 오 번 블랙 질주도 모습 보이는 가운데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하면서 십 번 닥터 케인이 경주를 이끌면서 직선주로에 진입했습니다. 직선주로 십 번 닥터 케인 진겸 기수와 함께 천육백 미터 첫 도전 우승을 바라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는 구 번 퀸 오브 드래곤, 그 사이에서는 삼 번 원더풀 큐티 김혜성 기수와 함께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오 번 블랙 질주, 가장 안쪽에서는 칠 번 질주열정까지 모습을 보이는 가운데 선두는 구 번 퀸 오브 드래곤, 삼 번 원더풀 큐티, 그리고 십 번 닥터케인, 이때 사 번 맥스더 드래곤 박재희 기수와 함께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. 사 번 맥스더 드래곤 폭발적인 추입력으로 단독 선두로 올라서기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는 삼 번 원더풀 큐티, 하지만 사 번 맥스더 드래곤, 사 번 맥스더 드래곤 그리고 칠 번 질주열정과 십이 번 브라운 펠컨 두 마리의 이 위권.
경주거리 천백십 미터 제주 금요경마 칠 경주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에 육 번 제주돌콩, 칠 번 슈퍼러너, 그리고 안쪽에서는 삼 번 장타군주와 이 번 한라왕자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. 이 번, 삼 번, 육 번, 칠 번 세 마리가 앞서고 있습니다. 안쪽에 이 번 한라왕자, 바깥쪽 삼 번 장타군주, 그리고 육 번 제주돌콩과 칠 번 슈퍼러너까지 육 번이 조금 밀리면서 이 번 한라왕자, 삼 번 장타군주, 바깥쪽에는 칠 번 슈퍼러너 싸움입니다. 이 번, 삼 번이 조금 앞서고 있고 칠 번 슈퍼러너와 육 번 제주돌콩은 삼, 사, 이 싸움입니다. 이 번 한라왕자, 삼 번 장타군주 앞서면서 이제 삼 코너를 들어서고 있습니다. 이 번, 삼 번 선두삼, 그 뒤쪽에서는 칠 번과 육 번이 삼, 사, 이, 삼을 펼치고 있고 오 번, 일 번, 십 번이 오, 육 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 번 한라왕자와 삼 번 장타군주의 계속된 선두 접전이 이어지고 있고 안쪽 육 번 제주돌콩이 삼 위까지, 그 뒤쪽에서 칠 번 슈퍼러너가 사 위, 외곽쪽으로 십 번 범납이 따라붙고 있고 안쪽으로는 일 번 드림매직과 오 번 용담천하가 거리를 좁히기 시작합니다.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입니다. 이 번 한라왕자, 삼 번 장타군주 싸움에 뒤쪽에서는 육 번 제주돌콩이 따라붙고 있고 안쪽으로는 일 번 드림매직도 선두권의 모습을 보입니다. 그 뒤쪽 오 번과 삼, 십 번, 사 번도 따라붙고 있습니다. 일 번 드림매직의 안쪽 역주가 돋보이고 이 번 한라왕자와 육 번 제주돌콩까지 세 마리가 접전을 펼칩니다. 안쪽에는 문현기사 일 번 드림매직의 역주가 돋보입니다. 일 번이 역전에 성공하고 이 번 한라왕자가 이 위까지, 육 번 제주돌콩은 삼 위로 일 번, 이 번 선두 접전, 육 번 삼 위까지 일 번, 이 번, 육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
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제 칠 경주 시작되고 국산 사 등급 열두 마리가 천팔백 미터 질주를 시작합니다. 시작과 동시에 육 번 하늘만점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선두로 초반을 시작합니다. 하늘만점과 다실바 기수가 경주 이끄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십일 번 서부비전 다나카 기수와 함께 치고 나오면서 이 싸움에 가세하려고 앞으로 추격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 일 번 글로벌히트가 진겸 기수와 함께 십사 주 만에 복귀전을 치릅니다. 현재 하늘만점과 함께 붙어서 선두로 달리고 있습니다. 첫 번째 곡선주로 지나서 두 번째 코너를 지나고 있습니다. 안쪽 일 번 글로벌히트, 하지만 바깥쪽에 육 번 하늘만점이 따라잡으면서 다시 선두를 빼앗았습니다. 육 번 하늘만점, 일 번 글로벌위크 순입니다. 그리고 십일 번 서부비전과 구 번 그레이트보이, 이 번 영광의 함성 순으로 달리고 있고 그 뒤를 삼 번 코인우루가 따라가고 있습니다.
칠 번 위드스타 김혜선 기수와 함께 가운데 위치해 있는 현재 사 번 러닝워리어 최시대 기수와 함께 붙어있고 바깥쪽에서는 십 번 가속제일 다소 뒤쪽에 있습니다. 후미에는 오 번 부경라이언, 팔 번 아리온퀸, 십이 번 닥터넥스트가 달리는 가운데 뒷직선주로 거의 다 지났습니다. 육 번 하늘만점 앞선 채로 이제 두 번째 곡선주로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육 번 하늘만점과 구 번 그레이트보이 안쪽에 일 번 글로벌리크 일, 이, 삼 위를 차지하고 있고 바깥쪽에 십 번 가속제일도 이 싸움에 가세했습니다. 가운데에는 십일 번 서부비전, 이 번 영광의 함성이 따라가고 있는 가운데 여전히 선두 자리 빼앗기지 않은 하늘만점이 앞서 있습니다. 육 번 하늘만점을 선두로 뒤에서 구 번 그레이트보이, 십 번 가속제일, 십일 번 서부비전까지 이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안쪽으로 파고든 하늘만점 계속해서 단독 선두 유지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뒤쪽에서 구 번 그레이트보이 따라잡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지만 하늘만점이 여전히 앞서 있는 형국. 삼백 미터 넘은 직선주로에서 하늘만점과 다실바 기수가 계속해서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따라오는 구 번 그레이트보이, 그리고 바깥쪽에 십일 번 서부비전과 십 번 가속제일도 계속해서 속도를 올리고 추격을 하고 있지만 하늘만점이 압도적입니다. 거리차가 점점 더 벌어집니다. 하늘만점 다실바 기수와 그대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이어서 십일 번 서부비전과 구 번 그레이트보이 따라 들어옵니다.
금요경마의 마지막 경주 팔 경주 천삼백 미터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에 있는 칠 번 백두왕자, 구 번 천하황후, 그리고 안쪽에서는 일 번 바다왕제, 이 번 지존법회, 삼 번 명품바람이 초반 선두다툼을 펼쳐나갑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 세 마리가 앞섭니다. 그러나 삼 번 명품바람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구 번 천하황후, 안쪽에서는 일 번 바다황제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삼 번, 구 번이 앞서고 있고 그 뒤쪽 일 번, 이 번이 삼, 사, 이, 삼, 바깥쪽으로는 칠 번 백두왕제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삼 번 명품바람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구 번 천하황후, 칠 번 백두왕제가 바깥쪽에서 안쪽 삼 번과 선두산, 그 뒤쪽에서는 일 번 바다황제가 사 위로 삼 번 명품바람이 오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바깥쪽 칠 번 백두왕제 역주가 돋보이면서 칠 번이 바깥쪽에서 안쪽에 있는 삼 번, 구 번과 같이 선두 싸움을 펼치고 있고 일 번, 이 번 뒤쪽에서는 십 번 당대가문이 안쪽에서 육 위까지 사 번, 육 번이 바깥쪽에서 따라붙고 있고 가장 후미 쪽에서는 팔 번, 오 번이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. 칠 번 백두왕자와 안쪽에는 구 번 천하황후, 삼 번 명품바람 세 마리가 계속해서 앞서면서 삼 코너 중반을 벗어나고 있습니다. 칠 번 백두왕제가 중반부터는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. 칠 번 백두왕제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삼 번 명품바람과 구 번 천하황후는 이 위 싸움으로 밀렸습니다. 그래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. 바깥쪽에 있는 칠 번 백두왕제가 여전히 선두를 이끌고 있고 구 번 천하황후, 삼 번 명품바람이 안쪽에서 따라붙고 있고 뒤쪽에서는 일 번 바다황제, 이 번 지존법에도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. 구 번의 역주가 돋보입니다. 구 번 천하황후와 일 번 바다황제 바깥쪽 역주가 돋보이고 이 번 지존법에도 따라붙습니다. 이 번의 역주도 돋보입니다. 선두는 일 번 바다황제가 잡고 있습니다. 안쪽 삼 번 명품바람이 다시 따라붙고 있고 구 번 천하황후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일 번, 구 번, 삼 번 세 마리의 접전, 안쪽 삼 번이 조금 앞섭니다. 그러나 바깥쪽 일 번이 다시 치고 나면서 일 번, 구 번, 삼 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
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제 팔 경주 시작되고 천이백 미터 질주를 시작한 열두 마리의 혼합 삼 등급 말들입니다. 삼 번 판타스틱월드 뒤쪽에서 일 번 서던조이도 다소 출발이 늦었습니다. 이때 어메이징 풋이 가장 앞서면서 뒷직선주로에서 초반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. 사 번 어메이징 풋 권오찬 기수와 함께 달리고 있습니다. 그 뒤를 따라가는 오 번 윈윈, 변경된 기수인 우에다 기수와 함께 붙어 있습니다. 그리고 바깥쪽 팔 번 금화에미넌트 역시 변경된 박재희 기수와 함께 달아가고 있고 구 번 블랙스프링은 최시대 기수와 함께 처음으로 호흡을 맞추면서 바깥쪽, 그리고 십 번 모토모토 원로 기수와 함께 바깥쪽에 위치해 있습니다. 안쪽으로 파고드는 육 번 스카이로호 다실바 기수, 앞에 선두로 달리고 있는 오 번 윈윈, 그리고 앞쪽에 있는 사 번 어메이징 풋, 바깥쪽에 팔 번 금화에미넌트와 구 번 블랙스프링 위치한 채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직선주로에서 선두권 다섯 마리가 함께 달리고 있습니다. 살짝 앞서 있는 육 번 스카이로호 그리고 오 번 윈윈, 이렇게 두 마리가 살짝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. 삼백 미터 남았습니다. 육 번 스카이로호, 오 번 윈윈, 그 뒤를 따라가는 안쪽에 사 번 어메이징 풋, 바깥쪽에 팔 번 금화에미넌트, 속도를 올리고 있는 십이 번 마가리타입니다. 선두 자리 지금 스카이로호가 점하고 있습니다. 육 번 스카이로호 다실바 기수와 함께 오십 미터 남은 지점 계속해서 선두, 뒤에서는 오 번 윈윈과 십이 번 마가리타, 이렇게 순서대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